안녕하세요. 구대표 이야기의 구대표입니다. 오늘은 십일월 사일 수요일 열두 시 십일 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좀 늦게 나왔는데요. 일이 좀 있어가지고 사람들 좀 만나고 늦게 나왔습니다. 지금부터 해도 충분히 하니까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사십팔 분입니다. 오다 하나 캔슬 맞고 카카오에서 논현동에서 행당동 한진타운 아파트 오는 거 이만 삼천 원짜리 떠가지고 지금 도착했고요. 이제 완료 처리하고 행당역 방향으로 내려가겠습니다. 어저께 제가 송도 랜드마크 시티하고 호반하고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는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<laughs> 제가 좀 말을 잘못했습니다. 보니까 차이가 별로 없더라고요. 근데 제가 옛날에 랜드마크 시티 갔을 때는 해양경찰청까지 나오는데 그렇게 오래 안 걸린 것 같아가지고 거기가 좀 가까운 줄 알았는데 거기서 거기더라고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제가 어제 잘 몰라가지고 네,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무학여고 옆쪽에 먹자골목으로 들어왔는데 가게들이 몇 군데 문을 열었는데 사람은 거의 없네요. 제가 오늘 제목을 육십구 세까지 대리운전을 할 수 있다고 달 건데요. 원래 어저께까지는 만 육십오 세까지만 신규 가입이 가능했습니다. 근데 오늘 공지사항이 왔어요. 대리운전 보험회사에서 만 육십구 세까지 신규 가입이 가능하다고 지금 공지가 그렇게 왔네요. 오늘. 오늘부터 가능하다고. 제가 예전에 육십육 세 되신 분들, 육십칠 세 되신 분들 신규 가입하겠다고 전화 온, 오면 제가 죄송하다고 안 된다고 가입을 못 받았는데 오늘부터 육십구 세까지, 만 육십구 세까지 가입이 가능해서 그거 알려드립니다. <laughs> 예전에 제가 거절하신 분들 다시 오세요. <laughs> 오다 잡았습니다. 네. 세곡동 가는 콜 있었는데 잡았는데 <laughs> 캔슬 됐고요. 금방 갔는데도 없어지고 전화 안 받더라고요. 그리고 카카오로 목동 가는 거, 왕십리에서 목동 가는 거 만 칠천 원짜리 잡았는데 살짝 경우해가지고 이만 원 받았습니다. 현재 사만 삼천 원, 한 시 사십오 분인데 사만 삼천 원밖에 못 찍었네요. <laughs> 카카오를 완료를 하고 단독 배정권을 켜고 그다음에 로지를 분할을 켜고. 오늘 갑자기 날씨가 추워져가지고 손님들이 좀 없는 것 같네요. 예, 콜이 없습니다 오늘. 그래도 뭐 몇 콜은 더 타지 않겠습니까? 한, 한 두 콜은 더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콜을 타느냐가 중요하긴 하죠. <laughs> 먹골역 방향으로 이동해가지고 오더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네, 지금 시간은 두 시 사십삼 분입니다. 중화역까지 갔다가 중화역에서 오다가 없어서 엠버스 타고 강남 방향으로 넘어가고 있는데 면목동 쪽에서 주암 가는 거 삼만 원짜리 오다가 나왔습니다. 그래가지고 그걸 타러 갔는데 고객님이 좀 기다려달라는 거예요. 좀 기다리고 있는데 한 이십 분 정도까지 기다렸는데 계속 안 나와가지고 전화를 했더니 못 가겠다고 <laughs> 캔슬해가지고 지금 다시 엠버스 타러 가고 있습니다. 근데 여기 도주 차량을 잡은 것 같은데 경찰차가 거꾸로 지금 도주 차량을 잡은 것 같아요. 경찰차가 거꾸로 차를 막고 양쪽으로 두 대를 막고 있네요. <laughs> 오늘은 엠버스 타고 강남 들어가서 아침 먹고 일찍 들어가야 되겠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일이 좀 안 되네요. 오늘 추워가지고 사람들이 일찍 들어간 것 같습니다. 저도 오늘 일찍 들어가서 좀 오늘은 잠을 좀 푹 자야 되겠습니다. <laughs> 평일날은 제가 일어나야 되는 시간이 정해져 있어가지고 잠을 한 대여섯 시간밖에 못 자는데 오늘은 좀 푹 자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버튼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